이렇게 리모트 컨트롤러를 이렇게 장착했습니다. 완성했습니다. 요 각 앵글, 저것이 왜 이렇게 이제 시간이 좀 걸렸냐면, 요 표면이 안으로 좀 쑥 들어갔고 아랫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볼록합니다. 여기 또 요 각도 살짝 요리 됐고, 네, 그것 때문에 요 위에 보면은 여기는 붙었는데 여기는 잘 떴지 않습니까? 뭐 요런 거. 그래서 이제 레진으로 할 수밖에 없었고, 그래서 이제 이게 새카맣게 이쁘니까 탁 도드라지게 나타나기도 한데, 그게 제품을 돋보이고 안정감 있게 장착될 수 있도록 작업이 돼야 되니까 아랫단 그 브라켓 받침대, 레진 받침대의 크기가 또 중요하고 그 모양도 별거 아니지만 중요하죠. 이제 우리 OEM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요 바람 에어덕트가 있고 주변에 감싸주는 양, 표면 양, 이렇게 요 곡선이 안으로 싹 들어갔지 않습니까? 그리고 아랫단에 있는 스위치들의 크기와 배열, 모양, 그리고 이쪽에 또 로타리 스위치 요 측면에 놓은 거 보이죠? 요는 모든 이게 디자인 이런 각도들이 전문가들이 이제 많이 해보고 그 중에 또 회의해서 결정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것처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또 이 부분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측면 부분도 있고 요 위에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을 이제 디자인을 전체 이제 조화를 이루는 건데, 이러한 상황에서 얘가 어떤 조화롭게 붙어 있지 않으면 이제 제품이 돋보이지도 않고 제품이 티가 안 나고 또 장착에 맨날 볼 때마다 문일모 보이는 건데 만족도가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만족도 있게 제품을 또 예쁘고 돋보이게 보조를 할 수 있는 받침대를 만들까 라고 접근을 하면 저러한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다. 근데 잘 됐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저런 단순한 거 별거 없지 않습니까? 그냥 요만하게 해가지고 앵글 준 거잖아요. 근데 저것을 쓸데없이 앵글을 많이 주거나 또 너무 크게 하거나 이래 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죠. 제 생각입니다. 근데 지금 요 봤을 때 잘 어울리니까 괜찮습니다. 요 밑에 요거는 다른 스위치고 아랫단에서 보면 요래 되죠. 아랫단에는 안 튀어나와 있지 않습니까? 약간 역각으로 되어 있잖아요. 역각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제품보다 크지는 않습니다. 이제 제품보다 크면 또 제품하고 또 너무 무뎌 보이니까 그래서 산박한 느낌으로, 원래는 이 측면이 안 보이게 단순하게 하려 했었는데 차주분이 아, 막히 있는 게 좋겠다, 뻐끔 뚫히면 안 된다 이래 가지고 <laughs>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게 간단한 거지만 레진을 작업하는 순간부터는 일단 서너 시간 걸립니다. 쪼매난 거 한 개 하더라도 동그라만 탁구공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올리는 그런 거는 뭐 10분 30분만 하면 되겠지만은, 예, 사각 박스도 아니고 이 형태가 여러 각이 나오지 않습니까? 곡선이 있고, 요런 경우는 작다고 시간이 작게 걸리고 이런 거 아닙니다. 에필러보다는 많이 안 걸리지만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쁘게 장착한 모습을 이제 한번 비춰보는 겁니다.
예, 트렁크 모습이죠. 이 속에 오디오 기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죠. 지금은 우선에 배선 작업을 위해서 DSP 앰프를 뺐습니다. 그리고 요걸 집어넣으면 이 공간에 딱 찹니다. 근데 많이 부족하죠. 요 배선들을 조금 정리 좀 하고, 시트를 제끼실 때 배선에 접히거나 씹히는 거 없는지 확인하고, 이런 케이블 타이는 일부러 안 빼는 것도 좋습니다. 왜냐면 자르면 까칠까칠해서 손 기스내거든요. 요것이 OEM 앰프입니다. 이게 이제 모하비 순정 OEM 앰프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다시 이 rack 상자를 넣고 다시 또 그 다음 오디오 기기를 장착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이거 밑에 제가 배선 정리를 하다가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하는데, 인터 보면 이거 조금 전에 제가 한 겁니다. 세 개는 클립은 이런 부분을 보면 여기 요 튀어나온 부분 여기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여기 이 돼 있단 말이죠. 눌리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것도 안으로 밀어 넣어야 되고, 이 부분도 이제 이리 올 수 있는 거죠. 지금 고정을 해서 이리 가 있는 거죠. 요 공간이 늘어지지 않습니까? 예, 앰프 때문에 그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. 안 그러면 이 위쪽으로 묶어버리든지. 이것도 아까처럼 이렇게 지금 풀면 제가 요거는 이제 좀 좋았는데 아무래도 이 좋아한 것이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그전에는 아마 이게 눌려져 있지 않았나 뭐 생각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없이 그냥 이리 돼 있었으니까 이리 간다 해도 요 폭이 한 80mm 됩니다. 그러니까 요까지가 침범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를 안 했다면 본다실이 눌려졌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좀 더 이것을 안으로 넣고 요것도 클립을 해서 좀 넣고 이런 부분들도 뭐 조금 안으로 좀 넣어주고 그 작업을 또 소홀히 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이제 영상을 한번 비춰보는 겁니다. 이 소홀히 보통 할 수 있거든요. 왜냐면은 일을 하다 보면 이제 급하게 시간이 빠듯해지고 하면 그냥 매사로 이런 걸 자세히 사물을 볼 수 못 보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. 요 공간은 좀 막 늘으니까 이걸 최대한 좀 밀어서 충분히 공간을 확보해주고, OEM 앰프는 열을 받는 건 아니니까 이 정도면은 이 배선이 가까이 있더라도 크게 문제가 안 되고, 요것도 일단 좀 더 뭐 일단은 요거만 고정되면 이게 놓을 일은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빨간 거 저거는 분명히 이제 눌려져 있었을 것이다. 조금 전에 놓았던 OM 그 케이블도 일부는 눌려져 있었을 것이다. 그 확인 안 하고 덜내면서 뭐 뽑아버리면 안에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거는 이 비행 형태를 잘 보고 이제 어떻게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디오 작업은 뭐 빨리 하는 게 잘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빨리 하는 게 잘하는 건 아닙니다. 그렇다고 너무 금티처럼 늦으면 그런 문제가 되겠지만, 이거는 뭐 굳이 안 해도 되겠고, 얘가 자꾸 나올라 하니까 위험해서 이거 하나 정도는 이쪽에다가 해주면 되고, 그리고 이것도 조립할 때 안으로 좀 넣고, 아무튼 이거는 좀 눌려졌던 것 같습니다. 요리 잘 해가지고, 여기 중요한 거니까 청소 한번 하고, 이게 이제 오디오 배선 작업하다 보면 뭐 그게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? 저 구리 찌꺼기 같은 거, 구리선. 제가 아무튼 작업하는 영상에 보면 그 구리 찌꺼기도 그렇고 일반적인 어떤 그 작업 그거 할 때도 그렇고 청소하는 것을 보여주지 않습니까? 영상 끄모되고 편집해도 되는데 또 그 청소기 시끄럽지 않습니까? 근데 청소를 하는 이유가 꼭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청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. 습관적으로 이제 좀 해야 됩니다. 이게 오디오 시스템이 단순한 것 때는 뭐 괜찮은데 이렇게 큰 거 할 때는 이 하나도 안쪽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, 큰 시스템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누구라도.
그때는 사소한 이거 보이죠? 이런 것들. 이제 제가 손가락으로 많이 추운했는데 저렇게 번들번들 보이는 그런 것들이 다 구리선입니다. 이제 이 구리선 똥가리를 차 속에 그대로 둔다는 것은 그냥 있을 수 없다고 그렇게 철책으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. 스스로 그렇게 세뇌를 시켜야 돼요. 오디오 좀 장사 좀 해먹다가 문 닫을 사람 그런 집이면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오디오를 잘 해보겠다고 생각되거나 또 다이를 하더라도 나는 그래도 잘 해보겠다, 그렇다면 무조건 혹시 뭔가 또 그런 겁니다. 이 키가, 이 앰프 위에 키가 잘 안 맞네. 확실히 먹고, 또 이건 확실히 없고, 들어갔습니다. 요 위에 키 두 개가, 앰프 브라켓 키 두 개가 확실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한 겁니다. 그럼 이제 이것을 이제 고정을 일단 먼저 하고, 요새는 미리 이렇게 많이 넣어놨으니까 요거는 선들은 그대로고, 요거 이제 그 리모트 컨트롤러입니다. 디렉터고, 요거는 우퍼로 나오는 아웃이고, 요것이 SP3000 DAP 이제 신호가 들어올 것이고, 요거는 기존 이제 안드로이드 강입니다. 강이고, 요거는 리모트 들어오고, 이 가지고 리모트를 별도로 켜줄 것이고, 그 다음에 팬을 하나 달 겁니다. 팬도 켜줄 겁니다. 근데 그 팬은 또 여름에는 또 반드시 필요하지만은 또 겨울에는 팬이 꼭 필요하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팬은 겨울에 끌 수 있도록 스위치를 또 별도로 뒤에 하나 달 겁니다. 이제 뭐 귀찮다고 안 해봤습니다. 그런 거는 안 해보니까 결국 해야 됩니다. 결국 해야 됩니다. 안 해봤는데 결국 해야 됩니다. 내 차라 생각하면 그게 가장, 가장 그냥 맞습니다. 내가 진짜 애지중지하는 차고 내가 오디오를 달았다, 그런 마음이라면 겨울에 팬이 돌면 음향 장비는 겨울에는 춥지 않습니까? 밤새 지 성능을 발휘하려고 하면 온도가 40, 60도, 50도 뭐 최소한 거의 올라가야 됩니다. 따뜻해야 된단 말이죠. 사람 체온보다 높게 따뜻해야 된단 말이죠. 우리가 만졌을 때 미지근하거나 온도감을 못 느낀다 그러면 우리 체온하고 비슷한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 체온보다 낮는 겁니다. 우리 몸속의 체온은 46.5도인가? 근데 우리가 손으로 만졌을 때 손바닥의 체온은 그리 안 되죠. 심장하고 이 혈관의 체온은 높지만은 피부는 계속 방열되고 있기 때문에 30도, 25도 될 겁니다. 그러면 내가 탁 만졌을 때 이게 25도다. 그러면 열감을 못 느끼는 겁니다. 근데 내가 이제 딱 만졌는데 따뜻하다, 따뜻하다. 그러면 그게 30 몇 도 되는 겁니다. 좀 따뜻한 느낌이 강하다. 40도. 왜냐면 우리가 다른 사람 손을 잡았을 때 악수를 딱 하면 따뜻한 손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사람은 자기 몸의 체온이 37, 36, 7도라 보고 46도라 보고 한 30, 한 2도 정도가 손바닥으로 발열되고 있는 거죠. 이제 내가 뜨거운, 몸이 뜨거운 열이 많으신 분이 있지 않습니까? 상대적으로 내가 열이 약할 때 또는 밖에 추운 데 있다가 들어왔을 때 피부 온도 낮죠. 그러면 따뜻하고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음향기기를 만졌을 때 온도감을 못 느낀다는 수준에서는 지성능 발휘하는 적이 100% 안 됩니다. 엔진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 50도 전후 40도 올라가야 됩니다. 겨울엔 영하 뭐 20도 뭐 10몇 도 뭐 이렇게 돼 있다가 아침에 틀면 소리가 잘 안 나거든. 근데 팬이 막 돌고 있어. 안 끄고 있으니까. 그러면 이제 오디오 기기가 아무래도 지성능 발휘하는 데는 좀 불리하겠죠. 뭐 여름에는 어차피 뭐 한밤에도 뭐 열대야도 있고 하니까 30도 넘고 하니 뭐 디젤로 뭐 떳떳하게 작동될 것이니까 그 문제가 없는데, 이제 겨울에는 팬이 돌면 안 좋다 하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해볼 수 있고, 그러면 이제 이거 작업하기 전에 이제 이 팬을 하나 달 건데 이겁니다. 여기 12V 맞나? 12V 맞습니다. 0.5A가 표준되고 6W짜리. 여기에 이제 앰프가 여기 들어가면 이 속에 팬을 달아서 약간 띄워서 그냥 돌릴 겁니다. 그러면 공기가 순환하지 않습니까? 순환하고 이쪽에서 덕트, 에어가 이 속 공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덕트를 낼 거죠. 구멍을 두 개 낼 겁니다. 양쪽으로 하나 하나. 팬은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좋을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공간 순환만 잘 시켜줄 수만 있으면 되니까. 그래서 그걸 하기 전에 또 파워앰프 넣기 전에 여기 이제 덕트를 내야 되니까 덕트 내는 작업을 지금 또 할 겁니다. 우선은 요거는 안쪽에다 넣어놓고 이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게 손님이 생각했던 그 형태의 자리에 이거죠. 이 자리에서 이거니까 여기서 요 그냥 요 각대로, 요거는 손님이 정한 겁니다. 이 위치를 차주가 직접 정한 겁니다. 요 형태와 모양을. 왜냐하면 이게 어떤 의미를 뒀느냐, 이 위치가 이 뒤에서 온 머플러가 쌍마우라로 되어 있습니다. 쌍마우라하고 얼추 맞다 해서 이 위치에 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구멍을 내야 되니까 정센터에 표시를 해서 한 3인치 정도, 한 3인치 정도 홀을 타공하면 될 것 같습니다. 3인치. 그런데 이게 타공을 하고 나면 이게 덮더라도 측면 타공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부분을 이 홀수로 떨구면 이게 좀 정확하게 안 되니까 제가 이제 가위로 또는 칼로 자르고 이 부분은, 그리고 밑에 이 부분은 홀수로 자를 겁니다. 그러면은 최대한 이제 이게 눈에 단면이 눈에 보이면 안 되니까 또 타카를 박아서 압축시켜서 그렇게 해볼 겁니다. 그냥 홀수로 바로 뚫어 보니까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합니다. 통으로. 이때는 이제 거꾸로, 홀수를 거꾸로 해서 레자가 이렇게 확 찢어지지 않도록 거꾸로. 이제 바로 해야 되겠죠. 그러면 저게 약간 이제 색깔이 떨고 보니까 안에 종이 색깔이 나오지 않습니까? 이게 빳빳한 종이 같은 거로 저기 상자 아래 렉 상자 뚜껑이 플라스틱하고 종이 종류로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것을 까맣게 좀 칠을 좀 하고, 그래가지고 그냥 덮어보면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럼 청소 한번 또 한번 하고, 요거는 불에 살짝 끓었습니다. 불에 살짝 끓고 포플개를 없애고, 이쪽에서 반대편에서 까만 색깔을 뿜어서 노란 색깔을 까만 색깔로 이 정도 하면 지금 염색이네, 염색. 진하게 뿜어서 완전 새까맣지 않지만은 카바가 살짝 들어가면 빛이 적게 들어가면 까만 색깔이 잘 안 보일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위에 카바도 칠을 했습니다. 칠을 했고, 그러면 이제 이거는 지금 굳이 달 필요 없고 나중에 달면 되고, 이제는 파워앰프를 이제 결선을 이제 해야 됩니다.